네, 이렇게 특별법이 국회 문턱을 넘었다고 해서 원전 등 대규모 발전소를 낀 지역의 전기요금을 당장 내려주는 건 아닙니다. 요금 체계를 바꿔야 하는데 그 과정이 복잡하고 또 요금을 더 내게 될 수 있는 수도권의 반발도 예상됩니다. 앞으로 남은 과제 이어서 황현규 기자가 보도합니다.
발전소 다섯 기가 가동 중인 부산 기장군 고리 원전단지입니다. 이곳에서 생산한 전기를 보내는 송전 배전 비용은 킬로와트시당 사 원입니다. 전기를 끌어쓰는 지역과 얼마나 떨어졌느냐에 상관없이 똑같습니다.
전력 시장에 대해서는 그런 존재감이 전혀 없었다는 거지. 그러니까 내가 쓰는 전기가 어디서 오고 이렇게 편하게 쓰고 있는데 그 뒤에 내용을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.
국회를 통과한 분산에너지 특별법에 따라 앞으로는 송배전 비용 등을 고려해 전기요금을 달리 정할 수 있습니다. 구체적인 요금 산정 방식 등을 담은 하위 법령을 만들어야 하는데 일 년 정도 걸릴 전망입니다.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가 시행되면 대규모 발전소와 멀어질수록 요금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정부 산하 한국환경연구원이 분석한 자료를 보면 송배전 비용을 차등화했을 때 수도권은 지금보다 킬로와트시당 영 점 삼사 원 오르고 비수도권은 영 점 사팔 원 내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전기요금 인상에 반발도 예상되는 만큼 우선 보조금 범위를 넓히는 등 단계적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옵니다. 발전소 주변 자치단체들이 전력산업 기반 기금 등을 활용해달라고 정부에 적극적으로 건의하는 방식입니다.
지역별로 이해관계가 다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비수도권 중심으로 좀 이해관계가 맞는 쪽하고 협업해가지고 지역 단체들끼리 운영할 수 있는 회의체를 좀 만들어서 공동 대응하는 이런 식의 내용이 필요하고.
부산에서 고리원전을 끼고 있어 전기요금을 일부 지원받은 곳은 지난해 기준 기장군 일대 구천육백여 가구로 부산 전체 가구의 일 퍼센트도 채 안 됩니다. KBS 뉴스 황현규입니다.